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이 수능 등급을 올리는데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이 수능 등급을 또 단기간에 올릴 수 있을까요?
글쎄, 이제 모든 것은 이렇게 상승을 할 때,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일정 기간 변화가 없다가 어느 순간에 수직 상승을 하는 거죠. 그렇다고 보면은 그 계단의 넓이를 줄일 수만 있다고 그러면은 그 수직 상승을 시킬 수가 있고, 그 부분은 그 어떤 뭐 정보와 경험을 가지고 이제 그 과거에 이제 올렸던 이제 그런 사례들을 분석해서 한다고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고, 실제로 이제 수능에서도 뭐 단기간에 뭐 꼭 한 달은 아니지만 그 2개월, 3개월 사이에 이제 많이 올랐던 뭐 그런 경우들도 저도 이제 주위에서 봤고, 또 우리 오 작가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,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오 작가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
저도 현장에서 이제 16년 동안 수능 강의를 현재 하고 있다 보니까 효과적으로 점수 어떻게 올리냐는 고민들은 끊임없이 계속 했던 부분이거든요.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책으로 나왔던 부분이 이제 30일 하나 등급 올릴 수 있는 책, 수능 공부법 책이 있는데 그 제목 그대로인 거예요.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확한 방법이 있다. 그렇다고 한다면 뭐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고 했을 때 이미 기출문제를 통해서 본인이 취약한 걸 먼저 좀 찾아야 되는 거죠. 찾은 다음에 이런 거예요. EBS 사이트나 입시 사이트에 보면 모의고사가 끝난 다음에 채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있거든요. 이제 시험이 가장 어려웠던 문제부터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이제 그거를 뭐 이제 베스트 5라고 하는데 가장 어려웠던 문제들을 생각해 놓고 현재 내가 수준이 3등급, 4등급 학생이라고 한다면 이걸 일단 안 하는 거죠. 그리고 현재 내가 1등급, 2등급을 맡고 있는 학생이라고 한다면 이 5문제를 집중적으로 하는 거죠. 그럼 그게 본질이죠. 내가 못하는 부분에 대해 선택적인 부분에 세 문제를 더 맞추겠다. 그럼 뭐 잘하는 학생, 만점을 준비하는 학생이라고 한다면 매번 시험마다 가장 어려운 문제들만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전략. 그래서 세 문제면 원점수 10점이니까 10점이면 하나 등급을 올릴 수가 있는 부분이고, 이 부분들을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뭐냐고 물어보시면 이제 자기가 못하는 부분들을 확인하고 30일 단위 공부하는 부분들, 그러면 단기간에 충분히 성적 향상이 가능하다.
어,
실제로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.
같아요.
네.
네.
쉽네요, 참.
<laughs>
등급별로 전략을 또 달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.